도로시와 소피와
또또시입니다.
오늘은 이편 말하는
오늘은 그 지난번에 액괴 만들기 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 액괴를 벌써 만들어가지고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물, 잠시만.
아 잠깐만요.
자, 준비물은 이렇게 헬로키티 이런 판 있죠? 이런 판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 저가 만든 이 젤몬이거든요. 이 파란 젤몬, 파란 젤몬과 그리고 이거 있죠?
자, 액괴 만드는 재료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고, 자, 이거는 분홍색 액괴, 요거는 파란색 액괴입니다. 아, 니네 나가 있어. 그리고 짜잔, 여기 안에 그 소피 건데, 소피가 남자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남자 거도 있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이건 아직 돈이 안 되잖아요. 잠시만요. 제가 뭐 좀 한다고. 자, 아! 어, 죄송해요. 어, 저희가 이제 팔 좀 걷고.
아, 이거 안 걷어져.
어? 안 걷어져요?
아, 잠깐만요. 저희는
<laughs> 아니에요. 서연이가 아니라 도로시입니다. 아, 됐다. 아, 뭐예요?
지금 누가 왔거든요.
네, 여기 또또시의 집이에요. 일단은 여기 안에 장난감을 소피가 소, 소피 거니까 한 개 장난감을 골라주세요. 아, 장난감 안에 거 있는 거 소개해드릴게요. 나가 있어요. 일단은 이 상자 안에는요, 되게 많더라고요, 뭐가. 자, 처음에는 어, 그래. 여기 있죠.
그림 잘 그려.
아, 잠시만요. 이런 공룡 메카드 있죠? 공룡 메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뭔데? 형아?
액괴 만들기.
그래 맞나? 근데 서연이는 여기서 고데기
어?
자, 이렇게 포켓몬스터들에 나오는 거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어, 빨리 나와.
띠딘딘!
개구닌자.
이거는 저 처음 본 거예요.
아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제일 귀여워하는 피카츄.
피카츄!
자, 이거는 다 소개됐고.
나도 신부 잘 나왔다. 살짝 그때. 야, 가방 하나에 천만 원짜리 이
자,
써니인자.
가방 들고 다닌다.
써니는 없어.
짠! 이렇게 가구들 있죠? 써니엔젤에서 나온 건데 이것도 써니엔젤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 써니엔젤 아니에요.
아, 이거 써니엔젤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이거 같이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같이 세트로 돼 있던 겁니다. 이렇게 세트. 아, 이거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되게, 되게 귀엽죠? 아이. 이거 소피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꺼부기 지우개 같아요.
거북이. 거북인데.
꺼부기 지우개! 짜잔! 이건 열쇠 고리 같은 거. 이거 뭐죠? 구데타마.
구데타마 아시는 분은 사진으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고 있어요.
사진도요.
여러분! 아, 잠시만. 여러분! 이제 다 됐으니까 바폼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왜냐하면 바폼을 만들어야지 여기 안에 장난감들이 들어가죠? 일단은 장난감들 좀 여기 넣어주세요.
안 돼요.
아, 아직 아니에요. 이, 이 장난감인가요? 이 장난감인가요? 그러면 이 장난감을 넣겠습니다. 이 장난감 넣어주세요!
네! 여기요?
손, 손! 짜잔! 조그맣게 됐습니다.
어, 빨리 떼야 돼요. 인형이 젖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양말이야.
이번에는 소피가 한번 대여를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봐봐요. 그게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이렇게 생겼어요.
아, 어서 오시라고.
이게 많아요. 슈퍼에 가보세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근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
그렇죠.
그건 뭐냐면요. 액괴 옷에 묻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요. 그리고 이런 액괴는 손에도 잘 묻고, 그리고 여기 바품도 안 돼요.
이렇게.
이런 액괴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장난.
그
그 다음에 구데타마가 있죠?
이 나는 꽉 있는
이렇게 했는데 그냥 구데타마 괜찮을까요?
일단 내려와봐. 여기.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됐어요.
하얀 그러니까 지금 즐겁다, 야.
그쵸?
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피부 하얀데 그러니까 아니, 지금 돌라지.
아!
하고 싶.
그래, 맞다.
이렇게 덮으면 안 보이잖아요.
겨울엔 또 따로 있다가 색깔이랑 비슷해진다고. 아, 겨울엔 여기가 좋다.
제가 그리다마를 이렇게 초록색으로 만들었어요.
이걸로 안전 소개. 음. 야, 이제 안전 소개하는 차례야.
아, 사방인가?
안전 소개, 얘가.
돈 좀 벌고 나면.
그 다음에
안전 소개할 차례입니다. 이래.
안전 소개 할 차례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다 치우고요.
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어, 그러면 저기 바깥에서 놀고 있어.
몸에 기름 덩어리가.
자, 비켜주세요.
오일리하다, 오일리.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이건 안녕하세요, 도로시예요. 액괴를 그냥 보시지 말고 잘 들어보면 여기 톡톡톡 하는데요.
주의할 점. 아, 말한 주의할 점.
주의요. 하나, 둘, 셋.
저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없어진다.
주의할 점은 바로 액괴를 많이 만지잖아요. 그러면 뉴스에서 봤는데 손에 화상이 입는데요. 맞죠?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어, 많이 만지면 안 되고 화상도 있고 여기 막 주름도 생겨요.
그리고 액괴 만진 다음에는 꼭 손을 씻도록 해요. 깨끗이 비누칠도.
그리고 물도 잘 안 뭉쳐지면 물도 넣고 많이 비벼주면 이렇게
지가 어디
그렇죠.
뭉쳐져요. 이렇게도요.
근데 비누로 액괴 만지고 손을 안 씻으면 병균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화상이 입는데요. 그래서 주의할 점입니다.
냄새도 나고 엄마가 우리 어린이들은 좋은데 엄마들은 좀 싫어요.
징그럽대요.
그래서 그래도 액션을 찍었죠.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 또또시 집에 소피와 도로시가 놀러 왔어요.
우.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귀여워.